네, 얼마 전 세진 방파제 영상을 이제 올리고 또 이렇게 시간이 나갔고 뭐 한 번 더 또 벵에돔 좀 이래 입지 시원한 곳으로 가서 벵에돔을 대상 어종을 해갖고 한번 도전해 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6월 11일입니다. 11일 화요일 밤이고요. 지금 갈라는 출조지가 부산의 생도, 네네, 생도란 곳인데 저는 물론 처음입니다. 처음이고요. 친구하고 또 동생들하고 이렇게 한번 동출로 이렇게 예약을 했다 해서 이렇게 한번 가보려고 생각 중인데, 제 개인적으로는 뭐 이 지금 낚시터가 상당히 뭐 예약이나 이런 게 상당히 어렵고 뭐 24시간 낚시가 계속 하고 있는 그런 곳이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한편으로는 좀 이 벵에돔 대상어종인 벵에돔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나. 이렇게 뭐 밤낮 할 것 없이 계속 낚시인들이 들어가고 밑밥이나 뭐 이런 게 소음이나 불빛이나 이런 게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이 낚시 저도 마찬가지 입장이지만 참 어떻게 보면은 쉴 틈을 안 주는 그런 낚시터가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울산에서도 많이 가고 부산 현지 분들도 많이 오고 이런 곳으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뭐 여러분들한테 생도 이렇게 한번 일명 주전자 섬이죠. 우리 어렸을 때 이렇게 보면은 부산에 뭐 돌돔도 큰 것도 많이 나오고 하는 게 그런 포인트인데, 뭐 좀 포인트가 좀 협소하고 뭐 아주 큰 섬이 아니고 큰 섬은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이제 영상도 한번 보고 이래 했는데, 일단 뭐 스트레스 많은 벵에돔을 어떻게 또 나도 좀 같이 이제 손맛을 볼 수 있을까 연구도 한번 해보고, 지금 시간이 이제 그렇게 됐는데 아마 그 선장님이 2시에 출항을 한답니다. 새벽 2시에. 지금 좀 이따가 한 11시 반이나 출발을 할 계획이고요. 가서 밑밥을 그쪽에서 준비를 해야 되고, 내일 아침 9시에 철수할 일단은 그런 예정입니다. 그래 잠깐 들어가서 2시에 배를 타면 한 뭐 정리하고 낚시 준비하면 한 2시 반, 3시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 뜨기 전에 청개찌렁이로 또 벵에돔을 한번 공략해보고, 해 뜨고 나면 일반적으로 또 일반지로 해갖고 공략하고 뭐 이런 패턴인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낚시터에 가면 밤이라서 아마 촬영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고, 내일 오전 해 뜨고부터 다시 이렇게 한번 영상을 제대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생도 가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오늘 꽃배기 뛰는 겨. 아, 저거 아니고. 뭐, B9 한 봉다리 안 들고 왔네.
이거 뭐 아, 몇 시에 나오신 거고요?
이가
오정만 나오고. 저도 한 번도 못 들어요. 이래 내가 갈때 봅시다. 꼭 큰 거 잡아서 선물해드리겠습니다.
파이팅!
생도 3번 자리에 무사히 도착 잘했습니다. 새벽 3시 정도에 들어왔는데 뭐 이렇게 일탈 조항이 아직 없습니다. 전자찌 꽂고 한 2시간 정도 낚시를 했고요. 이제 해가 살 뜨고 채비를 이제 주간 채비로 바꿔서 한번 해봐야 되겠는데, 오늘 물돌이 시간까지 한 1시간 정도 남았습니다. 조금 지금 물이 너무 끌어오르고 또 너무 빠르고 해서 조금 주춤할 때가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는 생도 주전자 섬이죠. 네, 3번 자리인데 친구하고 동생들하고 이렇게 한번 오늘 재밌는 출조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철수 시간은 오전 9시입니다. 9시인데 그 전에 어떻게 뭐 대상어종 벵에돔이나 긴꼬리 벵에돔 손맛을 한번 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멋져, 멋져.
뭐가
씨알이 어지러워. 잘한다, 잘해. 뭐고 부실이가. 아유, 아유, 터졌구나. 부실 맞지? 아니다, 벵에돔 아니다. 맞잖아, 부실이. <laughs> 부실이가 물어.
땡인데.
생도 자리돔이 전국에서 씨알 제일 크겠다.
접근 금지. 어? 그 공약 똑같다.
네, 지금 아침 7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해가 뜨고 열심히 해봤는데 생각만큼 잘 안 되고 있습니다. 저 끝에 있는 동생이 그래도 요만한 그 벵에돔 두 마리 정도는 했고요. 아, 저는 요즘 뭐 이게 처음 오는 포인트에서는 거의 뭐 잡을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이래가 이제 나중에 매장이나 가면은, 아, 이렇게 이렇게 또 한번 더 해봐야 되겠다. 아, 다음에 가면 이렇게 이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laughs> 그래 또 공부를 또 하고. 아, 그렇습니다. 저는 좀 이래 습득이 조금 조금 더딘가, 이게 상당히 어렵네요. 이 처음 접하는 갯바위나 처음 접하는 방파제가. 아, 오늘 뭐 옆에 전문가 친구도 있고 한데도 생각만큼 지금 오늘은 상황이 안 좋다고 이렇게 말씀은 하는데, 글쎄요, 뭐 남은 한 2시간, 뭐 9시 반에 철수인데 한 9시 정도 돼갖고 청소 싹 해놔야, 여기는 막 계속 다른 낚시인들이 또 들어오고 바톤 타치가 계속 되기 때문에 청소도 깨끗이 하고 가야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 한 2시간 남았습니다. 뭐 성공할지 실패할지는 아직까지 뭐 자세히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주어진 시간에 최선을 다해 갖고 벵에돔 얼굴을 꼭 볼 수 있도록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뱅에다, 뱅에.
캬, 생도 벵에돔 한 마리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한 마리 했습니다.
물 바뀌어가지고, 물에 붙어서
어이구 어이구, 뜰채를 그래도 떼야 되겠습니다. 아주 귀한 벵에돔이라서 뜰채를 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너라. 예쁜 일반 벵에돔 한 마리 했네요. <laughs> 아이, 기쁩니다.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얼굴 한 마리 보는 게 오늘의 목표라고. <laughs> 보자. 아주 이끌림이 잘 됐죠. 살이 아주 아주 많이 쪘네, 그죠? <laughs> 일단 담아놨다 이따 살려줄게요.
네, 지금 <laughs> 이제 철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일찍 뭐 선장님 한 10시 가까이 오는데 지금 한 8시 반입니다. 여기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 지금 5명이 내려갖고 일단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 또 저쪽에 또 한 분 더 내리고 그냥 엄청 치열합니다. 치열하고 이 물이 이제 조류가 하도 이렇게 좌우로 세차게 흐르니까 여러 명 낚시하기가 상당히 힘드네요. 예, 아무리 이제 뭐 마음 맞는 동생 친구하고 해도 좀 채비도 조금씩 틀리고 하니까 그게 또 조금 힘든 것 같아요. <laughs> 힘들고 제가 매장에서 출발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스트레스 많이 받는 고기들이라 입질도 상당히 얕고 또 오늘 같은 날은 이래 보니까 좀 뭐라 해야 되나, 이 채비 저 채비 다 쓰는데 고기가 거의 뭐 입을 안 여는 것 같아요. <laughs> 제 느낌상. <laughs> 뭐 저 옆쪽에서는 그래도 저 참돔 한 마리 하고 일반 벵에돔 또 저 뒤로 이제 돌아서서 한 30급 이상 되는 거 한 마리 하신 것 같아요. 하고 상당히 어렵네요. 낚시도 어렵고 포인트 진입도 상당히 어렵고, 예, <laughs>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좀 힘든 낚시를 했습니다. 이 낚시를 좀 즐기면서 여러분들한테 또 재밌는 또 설명도 좀 해드리고, 뭐 고기 나오고 안 나오고는 이제 두 번째 문제인데 일단 즐길 수가 제대로 없어요. 예, 이게 너무 자리도 좀 협소하고, 예. 일하다 보면 뭐 좀 이래 시간 간만에 시간 내 갖고 이래 왔는데 기분이 뭐 썩 유쾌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일단 뭐 하여튼 요런 포인트도 있다 한번 소개시켜 드리는 정도. 그리고 뭐 요즘 이래 보니까 배 예약하는 거나 요런 거는 또 개인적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또 답글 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뭐 낚시 요렇게 하는 모습 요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지난번 제가 세진방파제 그 2단지 3단지 하는 그 장소에 가서 일반찌, 제가 가지고 있는 일반찌 제일 예민한 걸로 그렇게 한번 해가 공략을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집에 가야 될 시간이다. 잘 가라. 으추추추.
또는 사람이 없네. 아침에. 저는 하는 말이야.
아, 그러네. 이 양반이
오.
배우가. 이거, 지금 저 세 명이서 낚시 된다니까. 배우는 힘들거든. 그러니까요, 요거는 무조건 아까 돌돌핀 있지. 그 앞으로 무조건 맞춘다. 골로 맞춘다.